와, 부를 수 있다. I'll drop it, get up, you like down.
간다.
더 부를 뻔했어. 너무 좋아가지고. Oh my god!
실행해.
Oh my god! 방금 진짜 쫄았어. 방금 진짜 다음 소절 나올 뻔했어.
진짜 친필 사인 티셔츠 받은 지 5년 하면 찍히겠다.
부르지 말아야지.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
오늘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터트렸다. 다음은 멜론이다 딱대.
둠. Oh, drop it, get up, you like down. 안 돼, 안 돼.
카카페 댓글에는 카톡 왕이모티콘을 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
더 부르면 안 돼. 찬아, 정신 차려. 다들 악마의 속삭임인 거야. 저래놓고 유출되면은.
응, 일단 까비 겟아웃 낙다운이 4번 반복되는 파트구나.
에? 찬님. 찬님 뭐 하시는 거예요? 찬님 완전 유출걸이시네요? 아니야, 아니야, 내가 그런 거 아니야. 다들 좋다고 했잖아. 찬님. 아, 이거 완전 유출걸이시기 때문에 이거 아주 저희들의 놀림을 받으셔야겠는데요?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.
초심 찾은 거죠.
다들 좋다고 했잖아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유출할 수 없어요.